Saeloi입니다. 상반기 IPO 최대어 SK바이오사이언스 공모 청약일이 3월 9일에서 3월 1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도 관심이 상당히 많은 종목인데요. 코로나 시기로 인해서 백신 전문기업 SK바이오사이언스, 지난해 SK바이오팜에 이어서 가장 큰 이슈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IPO 공모 내용을 보게 되면 업종으로는 기초의약물질 그리고 생물학적 제재 제조업을 한다. 대표이사는 안재용 씨고요. 총 공모 주식수는 2295만 주. 공모 금액은 아직 3월 4일에서 5일 사이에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와서 공모 금액이 결정될 것입니다. 청약일은 3월 9일에서 3월 10일, 청약 증거금률은 50%, 내가 1억이 있으면 2억까지 매수 신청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모가 청약일이 마무리되면은 환불하는 날짜 3월 12일, 그리고 상장일은 코스피 시장에 3월 18일 날 상장이 됩니다. 희망 공모가는 49,000원에서 65,000원 밴드가 형성되는데, 확정 공모가는 3월 5일 이후 수요 예측이 마무리되면서 공모가가 결정될 것이다. 일반 청약자의 배정 물량은 573만 7천 주 정도 최저가 될 것이고요. 기관 경쟁률 아직 수요의 예측이 되지 않았기에 아직 나와 있지 않고, 주관사로는 상당히 많은 주관사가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은 212만 주가 배정이 되고, 한국투자증권은 131만 주. 청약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NH투자증권이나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대우는 126만 주가 되고요. SK증권은 46만 주, 삼성증권, 하나금융투자는 각각 28만 주가 배정이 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2018년 7월 SK케미칼에서 분사한 백신 전문 기업이고요. 지난해 상장은 SK바이오팜과는 비교가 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백신 전문 기업이고 SK바이오팜은 신약 개발 업체입니다.
SK바이오팜은 국내 제약사 중 처음으로 자체 개발한 신약을 FDA로부터 직접 판매 허가를 승인받았다는 점이 부각이 돼서 상상 이렇게 공모가 49,000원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형성했었죠. 학습 효과로 인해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SK바이오팜보다는 조금 더 낮은 가격이 그렇게 상상까지는 가지 않을까. 물론 시장에서 결정이 돼야 되겠지만 어쨌든 SK바이오사이언스는 상당하게 상반기에 IPO 최대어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19 국면에서 백신 개발과 위탁생산업체 CMO, CDMO, 위탁생산 개발이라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자체 개발한 코로나19 백신 후보 물질 MBP2001 그리고 GBP510, 요 GBP210은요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이용한 것이고 현재 임상 1상을 투여가 시작이 됐습니다. 2020년 5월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빌 게이츠 재단으로부터 지원금을 받아서 미국 워싱턴 대학과 항원 디자인 연구소와 공동 개발 중에 현재 있는 파이프라인이죠. 후보 물질이죠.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와 백신 물질의 원액 완제의약품 생산 계약을 맺었고 노바백스와 항원 개발과 생산 및 글로벌 공급 계약을 현재 체결했습니다. 노바백스는 5월에 FDA 코로나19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기대하고요. 현재 영국의 임상 3상 결과 89.3%의 예방 효과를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달 4월에 영국과 미국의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고요. 잘 되게 되면 상당한 또 수요를 얻을 것 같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도 SK바이오팜 못지않은 공모주 청약 열풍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SK바이오팜은 지난해 수요 예측에서 국내외 기관 1076곳이 참여해서 835.66대 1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다 그랬고요.
SK바이오팜은 상장일에는 공모가의 2배의 시초가를 형성한 뒤에 가격 제한폭까지 치솟는 이른바 따상을 기록을 했는데 이후 이틀 더 상한가로 마감하기도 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총 공모 주식 2295만 주, 공모 희망가는 일단 밴드상으로는 49,000원에서 65,000원 사이, 밴드 상한선 이상에서 결정될 것으로 예상은 하고요. 3월 5일 수요 예측이 마무리되면서 희망 공모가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2019년 매출액과 당기 순이익은 1,839억 원의 매출 그리고 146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당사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대상포진 백신인 스카이조스터를 발매하였으며 2020년 3분기 판매량 기준 국내 시장 점유율을 50%를 달성 중에 있습니다. 50세 이상인 분들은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 사항이 되겠죠. 대상포진에 대해. 그리고 당사는 폐렴을 유발하는 병원균, 폐렴구균 백신은 블록버스터 의약품에 해당이 되죠. 병원균 표면 다당체의 특정 단백질을 결합해 만드는 단백 접합 백신을 사노피 파스테르와 공동 개발 중에 있고, 미국 내 임상 1상을 마무리하고 임상 2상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또 국제 비영리 단체 패스, 로타바이러스 예방 백신을 공동 개발 중에 있으며 현재 임상 3상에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아직은 수요 예측도 마무리되지 않고요. 4일에 3월 4일에서 5일 수요 예측이 되고 확정 공모가고 공모를 청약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청약일 3월 9일에서 일단 3월 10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증거금은 50% 2배까지 공모할 청약할 수가 있다. 환불일 3월 12일이면서 상장일은 3월 18일. 그동안에 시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연구를 저도 꼼꼼하게 다각도로 연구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청약자의 배정 수량은 573만 7천 주에 해당하고, 주관사 특히 NH투자증권 또는 한국투자증권에 청약하는 것이 조금 더 나을 수가 있다. 배정 물량이 많기 때문에요. 모쪼록 지속적으로 기업을 연구를 하고 상장에 좋게 청약에 참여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고요. 좋은 결과, 그리고 3월 달에 이와 같이 네오이뮨텍이라든지 SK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이들의 상장으로 인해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좀 최근에 1월, 2월에는 큰 폭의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시장에서 다시 상승의 흐름으로 나오기를 희망을 보겠습니다.